안녕. 오늘은 핸드크림을 발라볼 거예요. 그 손 씻고 나서 후에 바르는 것이에요.
네, 그럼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자, 손을 한번 씻어봅시다.
꾹.
자, 보시고요.
네.
손 씻읍시다. 손을 씻어보세요.
손을 씻겠습니다.
물이 차갑지만 조심. 자, 비벼주세요.
자,
손등도. 그렇죠.
자,
됐어요. 그 다음 수건에 닦아주세요.
자.
자, 그 다음 핸드크림을 발라줄게요.
그 다음은 네, 이렇게 하고,
와, 정말 예쁘네. 이거 보세요.
자, 보세요.
와, 예쁘다.
색깔이 이렇게 됩니다.
어, 네, 바닐라 향인가?
예쁘죠? 반응이 향이 아닙니다.
네, 이제 발라주시고 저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냄새를 맡아볼게요. 음, 바닐라 향 향긋합니다.
세상 같은 향기입니다.
네, 이제 제가 해볼게요. 잡아주세요.
네.
자, 손을 씻어보도록 할게요. 손 비춰주세요. 어, 뚜껑을 안 닫으셨네. 손 씻고 차가워서 소, 물이. 아, 시원해. 어떻게 나오나요? 그렇게 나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닦아주고 깨끗하게 닦아줘야지 촉촉해집니다.
닦아주고,
이제 제가 이거를 발라볼게요.
네. 네.
과일 나라라고 써있네요. 자, 보세요. 음, 바닐라 냄새 여러분도 맡아보세요.
우후.
으흐흐. 맡아보세요. 네, 해볼게요. 쑥쑥쑥. 보세요. 아, 와, 너무 촉촉해. 근데 이거는 얼굴에 살짝은 발라도 되거든요. 이렇게.
네.
음, 촉촉해요. 너무 탱글탱글해졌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그럼 저희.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그럼 재밌게보셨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좋아요 꾹꾹. 안녕. 아, 여러분. 자, 안녕.
사랑합니다.
아, 사랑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